두 번째 게 뭐냐면 약수하고 배수야. 이런 거 알지? 12는 3 곱하기 4 이렇게 할 수 있잖아. 그러면 3, 4를 우리는 12의 뭐라 그래?
약수,
약수라 그러고 12는 3, 4의 뭐라 그래?
배수,
배수 이렇게 이야기하지? 똑같은 거야. 그럼 이제 이걸 문자로 바꿔놓은 거지? 그러면 A가 B 곱하기 C로 나누어진 거야. 그럴 때 A는 BC의 뭐가 되는 거야?
배수,
배수가 되고 BC는 A의 뭐가 되는 거야? 약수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또 봐. 13을 내가 했잖아. 그지? 3으로 나눌게. 그러면 몫이 얼마가 돼?
4,
나머지가 얼마가 돼?
1,
요렇게 하면 돼, 안 돼? 되지? 그럼 요렇게 하면 얼마가 되고?
1, 12,
12가 되고, 요게 나머지 1 되는 거 맞지? 그지? 다시 나누기로 할게. 13. 그 다음에 내가 뭘로 나눴어? 3으로 나눴지? 그러면 4, 12, 1 요렇게 된 거지. 이걸 어떻게 적는지 볼래, 괜찮아? 이걸 어떻게 적는지 봐봐. 13을요, 3으로 나눴어요. 몫이 4지, 그지? 이걸 두 개를 이렇게 곱해준 거야. 그 나머지 있는 거 있잖아. 이걸 더해준 거야. 되겠어? 되겠지. 그러면 봐봐. A를 B로 나눴잖아. 그럼 몫이 Q래. 그리고 나머지가 R이래. 그럼 요렇게 식 적으면 될까? 봐봐, 다시. 13을 3으로 나눴지? 몫이 4 나오는 거 알지? 그 나머지가 1 됐지? 요걸 요렇게 적었잖아, 봐봐. 13은 몫이 4니까 3, 4, 12 더하기.
10, 4,
그러면 자, A라는 걸 있잖아, 그지? 뭘로 나눴다고요? B로 나눴죠? 그 몫이 얼마 생긴 거야? Q만큼 생겼지? 그리고 나머지가 얼마래요? R이다. 이렇게 식 적으면 돼, 안 돼? 되지. 그 요 표현에 굉장히 익숙해져야 돼. A를 뭐로 나눈 거야? B로 나눴더니 몫이 얼마가 된 거야? 나머지가 얼마 된 거야? R 이렇게.
그럴 때 만약에 요 나머지가 없잖아, 그지? 그러면 요렇게 되는 거 맞지? A는 B 곱하기 Q 요렇게 된 거지? 아까처럼 봐봐. 12가 뭐야? 3, 4 요렇게 된 거지? 그럼 여기는 더하기 0에서 0은 내가 생략한 거지? 그럼 나머지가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러면 나머지가 없으니까 3이나 4로 뭐야? 나누어 떨어지는 거 맞지?
네.
이해했지?
네.
그래서 만약에 나머지가 0이면 A는 B로 그래 나누어 떨어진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돼. 떨어진다고 한다 이렇게 하면 돼. 적어봐. 나머지가 없을 때 우리는 뭐라 그래? 나누어 떨어진다 이렇게 이야기할 거야. 그래 여기가 없으면 그지? 없으면 A는 BQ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
네.
그럼 당연히 B하고 Q가 뭐가 돼? A의 뭐가 돼? 약수가 되고 A는 BQ의 뭐가 되는 거야? 배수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약수 배수가 되려면 나머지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없어야 되고 나누어 떨어져야 되는 거야. 알겠죠? 잘했어요. 그래서 나누어 떨어진다는 게 뭐야? 나머지가 없는 거지, 그지? 나머지가 없다는 거는 뭐지? 두 개가 무슨 관계야? 약수 배수 관계다. 두 개가 무슨 관계? 약수 배수 관계. 되겠지?